같이 나눌 말씀은 시편 23편입니다. 시편 23편 1절로 6절까지 말씀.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 우리 같이 천천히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은 성경에 기록된 내용 중에서 가장 유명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성도들은 물론이거니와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그럴 법한 유명한 말씀이죠. 그래서 누군가 개업을 하거나 또 새로 이제 시작하는 어떤 그런 가정이나 기업의 선물, 말씀 액자를 선물할 때 대표적인 성구이기도 하죠. 군대를 가거나 결혼을 하는 혹은 병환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위로가 되어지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또 다르게 사용되기도 합니다. 인터넷에 보니까 그 시편 23편을 패러디한 패러디 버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스마트폰은 내 목자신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스마트폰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소파에 눕게 하시며 생생한 정보의 세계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송두리째 빼앗아가고 스마트폰 세상으로 손이 바쁘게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길을 잃어버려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스마트폰 내비가 나와 함께 하심이라. 스마트폰이 내 손에 들린 지팡이요 정보시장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은혜를 베푸사 LTE 폰에서 5G 폰으로 상을 차려주시고 터치로 내 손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손이 미끄럽나이다. 내 평생의 스마트폰의 친절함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스마트폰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예.
마냥 웃을 수만 없는 <laughs> 그런 내용이긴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히브리어로 여호와 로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좀 더 정확히 하면 여호와 라로 돼 있어요. 라라는 뜻이 풀을 뜯어 먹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어에 나와 있는 여호와 라라고 되어 있는 것으로 그냥 번역하면 여호와는 나에게 풀을 뜯어 먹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라라는 단어가 동사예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이라고 하는 명사로 바꾸려면 여호와 로이, 로이가 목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호와 로이라고 그렇게 호칭하기도 합니다. 로이로 하냐 라로 하냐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여호와 로이라고 하는 표현이 한 60여 회가 구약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인간을 양으로, 자녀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양으로 표현한 표현들이 구약과 신약에 여러 번 나와 있습니다. 시편 103편 우리는 그의 기르신 양이라. 시편 이사야서 53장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에스겔 34장 1 11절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요한복음 10장 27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요한복음 21장 17절 내 양을 먹이라, 예, 등등. 성경에 이토록 인간을, 사람을 양으로 표현한 것은 두 가지 이유에, 하나는 인간의 연약함, 양이라고 하는 존재가 가지고 있는 그 특성, 그것을 빗대어서 인간의 그 연약함, 그 양이 목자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그런 의미 속에서 목자의 절대적 필요성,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으로 표현하신 두 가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의미로서 이 두 가지의 내용이 내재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친근한 가축은 개잖아요. 얼마 전에 대통령께서 이제 보신탕, 개를 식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좀 심도 있게 구체적으로 이제 법제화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언급을 하셨다고 그래요. 이미 많이 이제 그 문화가 사실 없어지긴 했어요. 불과 10년이 뭐예요? 불과 한 5년 안쪽이요. 예. 좀 지금 부끄러운 얘기가 됐지만 <laughs> 저희 처음에 신학교 가서 이제 목회 나갈 때 옆에서 목사님들이 개고기 먹을 줄 알아? 그래서 안 먹어봤는데 그랬더니 먹어봐야 돼, 먹어야 돼. 안 먹어서 못 먹겠는데 그랬더니 개고기는 먹는 거를 배우는 거야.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현장에 나가면 그때만 하더라도 그런 그 보신 문화가 그렇게 그냥 보편적이었었으니까 그런 때가 불과 사실 5년 가까이 한 5년 정도 될까요? 급작스럽게 이제 애견 문화가 쫙 들어오면서 확 바뀌어져 버렸죠. 예. 우리에게 있어서 개가 친근한 동물이라고 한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만큼 친근한 동물이 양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양의 특성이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 양이 방향 감각이 없다고 그래요. 얘는 귀소 본능이 없대요. 없는 건지 있는데 약한 건지. 그래서 길을 잃어버리면 도저히 찾아올 수 없는. 우리 종종 뭐 뉴스에 보면 진돗개가 700km를 걸어서 왔느니 뭐 그런 얘기들 나오잖아요. 집 찾아서 주인 찾아서 왔다라는 그런 연어도 그렇고 뭐 그런 귀소 본능들이 있는데 양은 그런 귀소 본능이 없대. 방향 감각이 없어서 집을 잃어버리면 찾지도 못하고 눈도 시력도 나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자기를 지킬 수 있는 어떤 방어력들이 거의 전무하다는 거죠. 이게 초식동물들이 뭐 빨리 뛰거나 아니면 뿔이 있어서 들이받기라도 하나. 염소는 들이받잖아요. 근데 양은 그런 면에 있어서 자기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 기제가 거의 없는 거예요. 몸이 이렇게 보호색으로 해서 감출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노출되어지면 그냥 그 야생동물의 밥이 되어지는, 넘어지면 혼자서 못 일어나고, 그리고 죽으러 끌려가는데도 그냥 이렇게 울기만 하고 끌려간다고 그러죠. 그런 모습이 양의 모습. 그러니까 양은 목자가 없으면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그 특성을 그대로 사람에게 적용시키면 육체적으로는 좀 이제 이견이 있겠지만 영적인 모습에 있어서는 사실 정확하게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그 일천함이, 물론 뭐 달나라를 넘어서 이제 화성 뭐 막 이렇게 우주를 향해서 그 삶의 자리들을 확장시킨다고 얘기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습들을 보면 무기력하죠. 그러니까 아무리 뭐 우주를 가면 뭐해요? 내일 당장 앓아 누우면 끝인데, 그죠? 인간의 그 무기력함이라고 하는 것. 영적인 모습들 속에서는 더할 나위 없죠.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없이 영적으로는 어디로 가야 할지를 잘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왜 그렇게 말씀을 봐야 하고 우리 시간들을 구별하여서 우리가 어디에 누구에게 속해 있는 존재이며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존재인지에 대한 것들을 확인하지 않으면 자꾸 엉뚱한 것으로 끌려가는, 휩쓸려가는 그런 성향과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어떤 면에서 뭐 양보다 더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방향 감각이 전혀 없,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시력도 안 좋아요. 영적인 안목이, 그러니까 항상 그것을 말씀 속에서 이제 닦는 거죠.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봐야 할지, 무엇을 들어야 할지, 또 듣고서 분별하는 것들, 어떤 것이 옳은지 그른지 들어야 듣는 내용에 또 보는 것이, 또 가는 것이 옳고 그름에 대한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능력이 목자 되신 그분과 함께 할 때 우리 안에서 더욱더 선명해진다라는 것이죠. 죽음 앞에 무기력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무리 뭐 난다긴다, 뭐 무슨 재산이 수십억, 수백억, 수조를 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죽음 앞에 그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 아무리 발악을 하더라도 결국은 죽음 앞에서는 자신의 무기력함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인정하지 않아도 뭐 어쩔 수 없죠. 죽음 끝인데 적어도 그 순간들 속에 육신의 모습들 속에서는. 그래서 하나님이 없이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 인생의 그 무기력한 인생의 모습들, 인생을 살아가는 데서 만나는 문제들 앞에 그것을 헤쳐나가는 능력의 부재들, 뭐 그런 것들은 양의 모습을 통해서 굳이 성경이 계속 우리들을 양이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한 이유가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친근한 동물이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 양이 가지고 있는 그 연약함, 하나님이 목자시며 우리는 양이라는, 그래서 그 연약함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고백이 선명한 만큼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으로 귀결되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어떤 절박함의 자리에서 그 풍성함을 누리는 자리까지. 그러니까 소극적으로 보면 주님 없으면 살 수 없어요 라고 하는 것의 자리들 속에서 어디로 가야 될지 뭘 해야 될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인 의미 속에서 본다면 주님 안에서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물론 그 적용은 분명하게 이제 말씀의 기준 속에서 확인되어야 되긴 하지만 주의 일하심의 크기는 우리의 크기가 아니라 그분의 일하심의 크기니까. 물론 우리의 그릇의 모습을 통해서 일하시긴 하죠. 하지만 우리 그릇의 크기만 가지고는 아니죠. 우리 그릇을 넘어서서 그분과 함께 할 때 그분의 일하심들이 그 안에 드러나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은 종종 그런 표현하잖아요. 우리 약함을 통해서 주님의 강함이 드러나신다. 우리가 좀 세면 사람들이 볼 때 그 정도 하니까 그만큼 했지라고 자꾸 딴소리 하니까 도저히 우리에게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 사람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게 전혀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가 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 뭔가 있나 보다.
네, 그죠. 그게 뭐 세상에서는 몇 자리를 찾고 뭘 찾고 뭘 찾고 자꾸 찾는 거예요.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 리 없으니까 이유를 찾는데 그 사람에게서는 없는 것 같아. 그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집안의 내력에 있나? 뭐에 있나? 찾고 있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들에게서 내가 예수 믿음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고백하는 이들이 부족하고 연약함들 때문에 그 모습이 세상에서 비난의 대상이 되지만 그 연약함을 통하여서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할 때 그 영광은 내가 아닌 그분이 받게 되시죠. 저 사람은 그런 실력이 안 되는데, 예. 주님께서 하시는 게 틀려, 하나님이 하시는 게 틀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있긴 하나 보다라고 하는 거기까지 가는. 오늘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다윗의 고백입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 고백이 될 때 나머지 2절부터 6절까지의 내용들이 누림이 되는 것이죠. 오늘 2절에서 보시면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푸른 초장에 누이신다는 게 좀 쉬어야 돼. 이거 억지로 무릎 꿇려서 잡아뜨려 놓는 그것이 아니라 양은 그 필요를 채워주지 않으면 양뿐만 아니라 어딘가 어느 자리에 누워서 쉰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한 어떤 그 보장이 되어야 되잖아요. 필립 켈러라고 하는 분이 쓴 양과 목자라는 책에 양이 그 초장에 그 한가운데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조건 네 가지를 설명을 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양은 배고픔으로부터 자유할 때, 그러니까 배부를 때 눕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고프면 먹을 걸 찾아서 다녀야 되기 때문에 다 그렇겠죠. 배부를 때 눕는다. 배고픔을 만족시켜줄 때 눕는다. 두 번째, 양들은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해. 당연히 그렇겠죠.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양은 자기를 지킬 수 있는 방어력이 제로에 가까워요. 빠르기나 해요. 머리를 들이받기라도 해요. 보호색도 없지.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 자기가 안전하다라고 생각되지 않으면 누울 수 없죠. 그럼 본능적인 선택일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늘 초조하고 불안해한다고 그러죠. 푸른 초장에 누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안전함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세 번째로는 그 책의 표현대로 얘기하면 마찰로부터 자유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른 양들과의 어떤 부대낌들이 없을 때 눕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양들과의 어떤 부대낌들이 있을 때는 그때도 마찬가지로 자기를 방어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 때문에 양들끼리마저도 그래서 쉴 수 없다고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가 해충으로부터 자유로울 때. 이거 뜬금없어 보이는데 제가 설명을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 밖에서 키우는 우리 믿음이도 작년에 좀 고생을 했지만 밖에서 그 키우는 가축들이 그 초파리 때문에 걔는 그 눈에 들어가서 이렇게 막 알을 까서 이렇게 막 돌아다녀서 저기 하거든요. 근데 이 양은 그 초파리 같은 그 해충들이 코로 들어가서 알을 깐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알이 이제 부화해서 그 애벌레가 돼서 코 안으로 들어가서 머리로 들어가는. 그러면 양이 이제 그 안에서 꿈틀거릴 때마다 이제 발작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아프니까는 막 몸부림을 치는 거겠죠. 그런 것들을 방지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그 기름을 발라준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양이 편히 누울 수 있다라는 것은 그런 해충으로부터 보호되어 있을 때 가능한 그 네 가지의 모습을 얘기를 해야 합니다. 이제 그것을 예로 들면서 필립 켈러라고 하는 분이 그 네 가지를 이제 우리에 이제 적용시킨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편안하게 누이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려움으로부터 그리고 배고픔으로부터, 그 배고픔이 육신의 배고픔만 아니라 영적 허기, 그 심령의 허함으로부터 채워주시고 관계의 아픔으로부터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마음의 상처로부터, 그 해충이 들어가서 막 괴롭히는 거를 이제 생각과 마음의 고통이라는 부분으로 적용을 했더라고요. 충분히 가능한 적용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보호하심이 있을 때 그 네 가지의 모습들이 가능할 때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그 이후 나오는 3절부터 나오는 모든 내용들 다 적용이 가능하겠죠. 이게 가능하려면 두 가지가 전제되어야 됩니다. 하나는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거겠죠. 하나님이 목자이시고 내가 양이라고 하는 관계가 분명해야지. 이 지식, 오늘 이 시편 23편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이 목자시고 나는 양이다라고 하는 이 내용을 암송한다, 이 관계를 아는 것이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을 누린다라고 하는 것을 보장하지 않죠. 예. 이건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니까 우리가 공부하는, 교회에서 공부하고 있는 그 풍성한 삶의 시리즈의 가장 중요한 그 첫 번째 관문, 제일 가장 분명하게 확인시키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대단히 중요함. 저희가 전에 우리 학생들 데리고 그 필리핀 깜덴도 다녀왔었지만, 그 전에 제가 그 청주의 청년들하고 같이 처음 거기를 방문했을 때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게, 필리핀 사람들에게 그 종교를 물어보면 캐톨릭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거의 80%예요. 근데 그 선교사님 표현대로 얘기하면 여기는 복음이 다시금 재복음화되어야 된다라고 표현하십니다. 그러니까 뭐 흔히 그냥 미국도 그런 사람도 많다 그러잖아요. 교회가 3번 가는데 태어나서.
세례받을 때, 그리고 결혼식 할 때, 장례식 할 때. 그런데 종교는 기독교. <laughs> 마치 그와 같다라는 거예요. 필리핀에 있는 많은 이들이 자신의 종교를 캐톨릭이라고 얘기하지만, 뭐 캐톨릭이 뭐 이런애 저런애 그런 걸 다 떠나서 하나님 믿는다고 얘기하지만 정작 그들의 삶 속에서의 미사를 드리던 예배를 드리는 교회를 가는 자리는 단 세 번밖에 되지 않는, 그 명목상의 기독교인이지 진정 약속되어진 그 약속을 죽어 천국 가느냐라고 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이 이 땅 위에서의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그분과 함께 어우러져가는 삶을 도저히 경험할 수 없는, 한국 교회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하지만 사실 좀 더 심각하게 접근한다고 한다면 진짜 거듭난 게 맞느냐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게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것은 누군가 구원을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를 감별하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절대로 아닙니다. 생명이 나지 않았는데 나지 않은 생명에 물 주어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막대기에 꽂아놓고 비료를 주고, 장작을 꽂아놓고 저 화분에다가 장작 꽂아놓고 거기다 비료를 주고 뭐 복합 비료를 주네 무슨 퇴비를 주네 온갖 비료의 영양제를 아무리 준들 그 막대기에서 싹이 날 수 있겠냐 할 때 날 수 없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남에 대한 분명한 고백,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내가 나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내 삶의 주인이 그분이심을 고백하고 그 주권을 인정해서 제가 이제 앞으로 그렇게 살아왔지만 이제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복음, 그 은혜를 받아들일 때 이제 첫 출발점이 되는, 그럴 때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고 내가 양, 이미 내가 양 같은 존재라고 하는 것은 살면 살수록 사실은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예. 내가 양에 대한 부분들을 느끼는 것만큼 내가 양으로서 목자가 필요한 존재, 목자 같은 하나님이 필요하신 존재라고 하는 그 모습에 대해서 그 연결성들을 그 다음에 가질 수가 있죠. 이 말씀을 시편 23편이 뭐 워낙 유명한 말씀이고, 이 말씀을 이렇게 쭉 묵상하면서 들었던 마음들이, 이 내용들은 정말 풍성히 누릴 것에 대한 고백이거든요. 이 시편 23편의 내용들이 어디를 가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 내가 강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내 목자이시기 때문에 책임져 주시는 거야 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과연 우리 안에서 얼마나 누려지고 있는가, 누려지고 있지 못하다고 하면 왜 누려지고 있지 못할까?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짜 분명 그 관계 맞냐, 그거 확인해야 된다는 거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관계의 확인은 우리들의 삶의 완벽성으로 확인해내려고 하면 반드시 넘어집니다. 잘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절대로 성경이 얘기하지 않아요. 자녀이기 때문에 잘 살아야 되는 것은 맞지만 잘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증시키지 않습니다. 십자가 앞에, 그 복음 앞에 우리가 그것을 분명히 받아들임, 그로부터 시작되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더 풍성해지는 거죠. 자, 두 번째가 뭐냐면 아무리 하나님이 목자 되시고 내가 양됨의 관계가 설정이 분명하고 인지됐다 할지라도 양이 목자를 쫓아가야 돼요. 이건 우리의 몫이에요. 목자는 반드시 그 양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심이 틀림없어요. 예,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은 틀림없이 가장 온전한 길이 맞습니다. 우리 어제도 말씀 받지만 그 길이 이해를 쫓아서 가는 것이 아니 그분의 말씀이니까 쫓아가는 거죠. 우리 그 누가복음에 보면 그 예수님께서 그 천국 비유하시면서 잃은 양의 비유를 말씀해 주시고 99마리를 두고 한 마리를 찾아가시는 장면. 그 한 마리가 어떤 한 마리인지 아세요? 잘 끌고 가는데 이 목자가 잘못 인도했기 때문에 간 게 아니라 이탈된 양이에요. 쫓아올 길을 안 쫓아오고 엉뚱한 길로 가. 항상 이제 그런 양 있잖아요. <laughs> 염소 같은 양. 예. 근데 하나님께서 그 양도 찾으러 가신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 근데 문제는 그 양처럼 양이고 목자라고 하는 관계가 선명해, 분명해. 그 목자가 그 양을 책임져 줌에 틀림없어요. 91마리 내버려 이렇게 울타리에 내버려 두고 보호가 돼 있겠죠. 거길 방치해 놓고 가는 건 아니에요. 울타리에 있고 한 마리를 찾아서 가는 그 수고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아무리 그 수고를 한들 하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어도 그 목자를 쫓아오지 않으면 여기서 약속되어진 것이 그 안에서 누려주질 못하죠. 가장 기본적인 원리이긴 하지만 우리에게 좀 더 곰곰이 양과 목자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 틀림없이 양이 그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면 확인할수록 아, 이 목자 없이는 살 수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처럼 저나 여러분이 주님 없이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고백이 얼마나 분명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분을 바라보는 것에 대한 어떤 중요도가 달라지겠죠. 그렇죠. 나 혼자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굳이 매일 그분 앞에 기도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일들을 애써서 할 필요 없죠. 그냥 일주일에 한번 몰아서 그렇게 해도 된다고 감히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신앙의 여정을 가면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10년, 20년, 30년, 40년 그 시간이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고백하게 되는 것은 아, 익숙해졌으니까 이 정도는 알아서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들보다는 주님 없이 살아갈 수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고백은 부끄러운 고백이 절대로 아니에요. 그것을 통해서 그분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더 깊이 알아가고, 그것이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낼 수 있는, 네. 그렇지 않고서는 이 땅 위에 우리들의 삶의 모습들을 얼마든지 보란 듯이 살면서도 그분의 뜻과는 상관없는 삶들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죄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떵떵거리면서 자신만만해하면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거기에 안 들 것이라. 아무도 안 되지. 늘 우리가 점검하고 바라보는 그것이 특별하게 특별 저녁기도, 오늘 우리가 저녁기도회 이 매월 마지막 주 저녁기도회를 하지만, 그래서 쉽지 않다고 쉽지 않죠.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저녁 시간에 와서 예배에 기도하시는 자리들이 쉽지 않죠. 근데 특별기도 절기만 해서 1년에 4번을 하든 매월 마지막 주를 하던 결국은 거기에 함께 하시는 분들의 모습들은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아요. 결국 제가 이 마지막 주를 선택한 이유는 어쨌든 우리에게 있어서 기도의 자리가 한 번이라도 더 우리 삶의 여정들 속에서, 삶의 자리 속에서 자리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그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특별 행사로서 참여하지 않은 것보다 낫죠. 하지만 그 자리가 우리에게 정말 행사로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랑으로서 자리할 때 오늘 약속되어진 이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그 풍성하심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누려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다시금 고백하시고, 또 그렇게 정말 누리며 살아가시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